으로 좀 브랜드 준비하는, 틀렸다. 큰일 났다.
아유, 이런 대회에서 수상을 좀 잘 하려면 어떤 팁들이 있을까요?
<laughs> 잘 볶아야겠죠. <laughs> 네.
<laughs>
공식 죄송해요. 한 번만 다시 할게요. 요번만.
네.
네. 생두가 가진 두 번은 반복해버렸네.
네.
<laughs> 네.
아, 괜찮습니다.
네.
편집 좀 잡아서 하면 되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멀리서 와주셨는데 혹시 본인이 누군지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20년도 KCRC 로스팅 챔피언 로스터 김민호입니다. 네.
김민호 로스터님.
네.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있는데, 김민호 챔피언 이러면은 국가대표 하신 분이겠다 이런 생각은 하실 수는 있겠지만, 좀 잘 모르시는 분, 우리 김민호 챔프님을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 혹시 수상을 했던 내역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해 주실 수 있는 게 있을까요? 그러면 이제 대회 얘기 나와서 제가 그냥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생두를 왜 본인들이 사서 로스팅해서 출품하는 대회들 있잖아요.
네네.
이런 대회에서 수상을 좀 잘 하려면 어떤 팁들이 있을까요?
잘 볶아야겠죠. <laughs> 네.
<laughs> 그리고 또 궁금한 거는 옆에 계시니까 이제 저희 사실 지금 아무 준비 없이 지금 들어가는 건데도, 네, 저희는 좀 스타일이 이래서 질문지도 안 드리고 지금 하는 건데, 갑자기 궁금한 게 또 생기는 게 뭐냐면, 국가대표가 되셨잖아요.
네, 정말 대본이 없어요. <laughs> 네. 네.
되시고 나서 이제 세계대회에 나가셔서 제가 알기로는 6위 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세계대회랑 우리나라 그 로스팅 대회랑 좀 어떤 부분이 다른가요?
우선은 이제 세계대회, 그러니까 세계대회 같은 경우는 조금 정확하게 하면은 스페셜티 커피 협회에서 주최하는 대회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로스팅 대회에서의 요구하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 스페셜티 커피의 포텐셜을 잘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냐? 라는 관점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커피가 라이트한 경향들이 있고, 그리고 그 안에서 굉장히 좋은 밸런스를 찾아가는 그런 로스팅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데, 국내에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대회마다 추출 방법들이 다 다르고 기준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드립으로 추출해서 체크하는 대회라면 브루잉에 좀 더 포인트가 맞는 그런 로스팅 기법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네네. 네. 네네.
또 다른 어떤 생두 관련해서 하는 거라면 또 그 생두를 굉장히 잘 표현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그러면은 준비해 주신 내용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이제 로스터니까 로스팅 얘기를 어떤 걸 다룰까 고민하다가 샘플 로스팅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네네. 샘플 로스팅.
네.
지금부터는 준비해 주신 거 하나씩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우선 이제 스트롱홀드 프로 장비 같은 경우는 열풍이랑 그 다음에 할로겐 요 두 가지를 조절할 수 있는 장비인데, 그리고 부가적으로 교반 속도까지 같이 조절을 할 수 있죠. 근데 이 월드 대회에서 샘플 로스팅 같은 경우는 로스팅 된 직후 약 1시간 후에 커피를 checking하게 돼 있어요. 굉장히 스케줄이 타이트하게 진행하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로스팅에 비해서 굉장히 빠른 발현을 유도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스트롱홀드 장비를 이용해서 초반부터 굉장히 많은 화력을 밀어넣는 그런 프로파일을 구성을 했었습니다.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그게 한 가지 또 팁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발현 1시간 뒤라고 하셨나요?
네, 1시간입니다.
1시간 뒤에 바로 맛을 봤을 때 발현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화력을 조금 더 밀어넣는 방법을 쓰고.
네. 네.
네네네.
그리고 전체적인 로스팅 시간은 약 6분 30초에서 6분 15초 정도? 그 정도 들어오는 걸로 타겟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건 제시를 해주나요? 아니면은 챔프님께서 내가 이렇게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신 거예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 정도 프로파일 진행을 했을 때 커피가 최대한 비슷하게 진행이 됐었고, 그리고 그 커피 안에서 충분히 맛을 발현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아까 얘기하셨다시피 이제 콩이 오픈이 되었어요.
네.
오픈이 됐을 때 어떤 콩이었어요?
우선 이제 싱글 같은 경우는 니카라과, 그리고 블렌드 같은 경우는 케냐, 온두라스, 에콰도르 이렇게 세 가지 커피가 나왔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네 가지 커피가 다 washed 커피였었어요.
네.
제가 준비를 약 한 6개월 정도 되게 열심히 진행했었는데 19년도 대회 때는 내추럴이랑 무산소 발효 뭐 이런 것들이 나와가지고 이런 게 또 나올 것 같아서 트렌디적으로 생각하고 그런 커피들만 계속 연습을 했었는데 되게 뜬금없이 washed만 나와서 좀 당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네네네. 네. 생각과 조금 다른 콩들이 <laughs> 나왔는데, 그럼 계속 이제 어떤 거 얘기해 주실 건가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아까 그런 틀을 가지고 진행을 했는데 이 샘플 로스팅의 제가 생각하는 가장 키포인트는 모든 커피들을 동일한 프로파일로 진행을 하는 것입니다.
네.
네.
네네네. 내추럴이랑 washed가 있어도 그냥 동일하게 가나요?
네, 무조건 동일하게.
네.
네, 무조건 동일하게 갑니다.
네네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게 화면이 나중에 나오게 되나요?
네네. 제가 이쪽에 저를 가리고 띄울게요.
네, 우선 이제 네 가지 커피가 있는데요. 니카라 같은 경우는 옐로우 타임이 2분 43초, 그리고 케냐 커피 같은 경우는 2분 23초, 그리고 에콰도르 같은 경우는 2분 44초, 그리고 온두라스 같은 경우는 2분 43초 이렇게 도달했는데, 이 네 가지 커피 중에 옐로우만 봤을 때 차이점이 케냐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빨리 도달을 했었어요.
네.
이 얘기는 같은 열량을 줬을 때 로스팅 진행이 훨씬 더 빠르게 진행될 수 있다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네네네.
그 다음에 퍼스트 크랙 같은 경우는 니카라과 같은 경우 6분 18초, 그리고 케냐 같은 경우는 5분 36초, 그리고 에콰도르 같은 경우는 6분 8초, 그리고 온두라스는 5분 52초 이렇게 진행이 됐었는데, 네 가지 커피 중에서 첫 번째 크랙까지 도달하는 게 가장 오래 걸렸던 건 니카라과 커피였었어요.
음,
그래서 이 싱글 오리진 커피를 진행할 때는 이 마이야르 반응부터 크랙까지 좀 더 많은 열량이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크랙이 터진 온도가 좀 중요한데요. 니카라과 같은 경우는 171도, 이건 내부 온도계 기준이에요.
네네네.
그리고 케냐 같은 경우는 166도, 그리고 에콰도르, 온두라스 둘 다 166도에 크랙이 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여기서 블렌드 커피로 봤을 때는 이 세 가지 커피의 크랙 온도가 동일했기 때문에 배합을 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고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네네네.
다만 니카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뒤쪽에서 크랙이 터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의 데이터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월드 대회에 제출하는 profile flange에 대한 예측을 하고 거기에 대한 설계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음, 단가요?
네.
더 없나요?
<laughs> 네. 그래서 사실 이제 이런 데이터들 이용해서 제가 flange 작성했을 때 크랙 온도 예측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정확하게 맞추긴 했었어요.
<laughs> 네. 네.
네.
일단, 물론 월드 대회라서 그 Stronghold 기준에 맞춰서 나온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그러면, 지금 챔피언님이 해주실 수 있는 얘기는 요게 단가요?
네. 근데 이런 부분이 이제 저는 평상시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러니까 샘플 로스팅 하는 방법은 제가 봤을 땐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저처럼 동일한 프로파일을 이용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프로파일과 잘 맞아 들어가는 커피를 찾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고요.
네네네.
또 한 분들은 각각의 콩마다 다 모든 포텐셜을 다 끌어올리기 위해서 각각의 프로파일을 설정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음,
근데 제가 사실 샘플 로스팅에서 권장할 수 있는 방법은 모든 커피 다 동일한 프로파일로 진행을 해서 그 프로파일에 잘 들어맞는 커피들을 찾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그러면 지금 이 크랙이랑 온도랑 시간이 나와 있잖아요.
네.
배출을 지금 저때 했다는 얘기인 거죠?
아니요. 배출은 여기서 이제 디벨롭 타임 같은 경우는 약 한 40초 정도 걸어놓고 무조건 그 시간 이후에 뽑아내고 이렇게 진행을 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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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출, 그러니까 크랙 터지고 배출까지를 시간을 두고 무조건 동일하게 배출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 온도, 시간을 두고 그게 40초예요?
네, 맞습니다. 네네. 네.
아, 그러면은 지금 니카라과 같은 경우에는 6분 58초 배출로 보면 되겠고, 아,
네. 네, 그 정도 보면 됩니다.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약 6분 30초 정도? 그 정도의 틀을 맞췄기 때문에 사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열량이 니카라과에는 조금 더 부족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네.
네.
음,
그래서 실제 본 로스팅 할 때도 제가 평상시에 쓰는 열량보다 더 높은 열량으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open cupping 들어갔을 때 니카라과 같은 경우는 자스민, honey, floral, 그리고 낮은 강도의 시트러스 계열의 산미가 느껴졌고요.
네. 네네.
블렌드 커피에서는 이제 케냐가 좋은 오렌지, honey, blackcurrant, 라임, 플럼, 블루베리 이런 노트들이 나왔고, 에콰도르 같은 경우는 시트러스 계열의 산미와 roundy함, 그리고 온두라스에서는 nutty, citrus 계열의 산미 이렇게 표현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 블렌드 커피 구성할 때는 케냐 커피가 가장 노트가 좋다고 생각해서 80%의 커피를 넣었었고요.
네. 80%요.
네.
네네네.
에콰도르와 온두라스는 10% 10%씩 배합을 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아예 안 쓸 수는 없군요.
네, 무조건 10% 이상은 사용을 해야 돼요.
10% 이상은.
네, 네. 그래서 이런 샘플 로스팅을 이용해서 이런 계획들을 세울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뭐 있어요?
없습니다.
결론.
<laughs> 네.
<laughs> 우리가 이제 제가 제일 궁금한 건 그거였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월드 대회에서 샘플 로스팅을 하는 팁이나 아니면 시간을 맞춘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얘기를 들었는데, 우리가 이제 결론적으로 그러면 이걸로 인해서 우리가 어떤 결론을 얻을 수 있을까, 이게 조금 궁금하거든요.
아, 보통 이제 샘플 로스팅 진행할 때 그 자신이 갖고 있는 샘플 로스팅 프로파일을 이용해서 대부분 프로덕트로 넘어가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 프로덕트에서 자신이 쓰는 프로파일과 샘플 로스팅에서 프로파일이 어느 정도는 좀 개념적으로 호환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네.
그러니까 샘플 로스팅에서 잘 표현되는 커피들은 production 로스팅으로 가져가도 분명히 표현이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과정을 통해서 생두 구매 결정이라든지 그리고 실제 production 로스팅에서 프로파일 설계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수월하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샘플 로스팅 같은 경우는 최대한 항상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전에 이제 샘플 로스팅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지금 사실은 약간 월드 어떤 느낌이랑 지금 샘플 로스팅을 왜 하냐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섞여 있기는 한데, 결국은 샘플 로스팅을 해서 우리가 좋은 콩을 찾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좋은 콩을 토대로 이제 production으로 넘어갈 건데, 그때 이제 샘플 로스팅을 했었던 뉘앙스들을 잘 캐치해서 production에 넘어가서 거기에 대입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우는 거라고 오히려 생각을 해도 되겠죠.
네, 정확합니다. 네, 맞습니다.
로스터님이 내릴 수 있는 결론은 혹시 뭐가 있나요? 요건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 <laughs> 제가 정리를 한 거고.
아, 근데 제가 <laughs> 너무 대본이 없이 진행하니까 <laughs> 사실 근데 너무 정리 잘해주셔가지고.
네. 네. <laughs> 네네네.
네.
한 가지 한번 그러면 로스터님이 마지막으로 이제 결론을 좀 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 거를 삭제를 하든 어떻게든 해보고.
네.
네, 챔프님, 그러면 이제 샘플 로스팅 어떻게 하는지도 알았고 왜 해야 되는지도 대충 이해를 했어요. 그러면 왜 이거를 해서 어떻게 결론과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지 그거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샘플 로스팅 같은 경우는 생두 각각의 그 포텐셜을 최대한 알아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이고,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저희가 원하는 그런 커피들을 구매할 수 있는 그런 과정까지 연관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보들을 토대로 실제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production 로스팅에 대입해서 이 커피들을 최대한 잘 뽑아낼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이 샘플 로스팅 같은 경우는 분명히 생두 구매 결정 그리고 퀄리티 체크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보다 훨씬 좋은데요? <laughs>
시간이 좀 생겨가지고. <laughs>
제가 오늘 되게 다급하게 유튜브 촬영을 요청드렸습니다. 잠깐 저희 매장에 다른 일 하러 오셨다가 저희 유튜브 한번 촬영해 주시면 안 될까요? 하셨는데 또 흔쾌히 해주셔가지고 사실 준비가 전혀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해주신 거라서 혹시나 뭔가 조금 미흡한 게 눈에 보이시더라도 좀 이해 좀 부탁드리고, 자, 이제는 마무리 짓고 인사하려고 하고, 혹시 챔프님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신가요?
네. 우선 오메, 이건 생각 안 했는데. <laughs>